안녕하세요. 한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칠판에 제대로 된 레슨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아직은 아시다시피 제 발음이 부정확해서 좀 길게 영상을 올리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요 며칠 사이에 느꼈던 비브라토의 주의사항을 좀, 비브라토 할 때 주의사항, 비브라토의 주의사항, 중요한 그 핵심 부분을 하나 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지금 칠판에 노트를 폈습니다. 요새 그 원포인트 레슨을 많이 오세요. 원포인트. 코로나 때문에 학원을 제대로 오래 못 다니시니까 저희 학원도 지금 정원을 벌써 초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인원을 오전과 뭐 오후, 저녁 이렇게 나눠가지고 한 <clears throat> 번에 학원에 한 세네 분 이상은 계실 수 없도록 그렇게 이제 조치를 해서 하고 있는데, 그 원포인트 오시는 분들의 80% 내지 90%, 10분 중에 8, 9분은 다 비브라토 때문에 오세요. 막 5년, 10년, 15년, 20년 이렇게 보셨는데 비브라토가 시원찮다 해가지고 그거 원포인트를 받으러 많이 오셨는데, 그걸 보면서 제가 원포인트 보통은 두세 시간씩 하는데 느낀 게 있는데, 이 비브라토는요, 그러니까 비브라토 원포인트 받으러 오셔서 정작 비브라토는 하지도 못하고 저하고 호흡과 톤 연습, 호흡과 톤 연습만 주장창 두어 시간씩 하고 가셨어요. 비브라토는 정작 하지도 못하고. 그러다가 엊그저께 저기 멀리 강화도에서 오신 우리 선생님이 계신데, 그 선생님도 이제 악기 부신 지가 좀 오래되셨는데 비브라토가 안 돼 있어요. 한 번 오셔가지고 저하고 역시 비브라토는 하지도 못하고 호흡과 톤 연습만 하고 가시고, 두 번째 다시 원포인트 오셔서 다시 호흡과 톤 연습을 거의 1시간 가까이 저랑 하시다가 마지막 가시기 10분 전에 딱 5분, 10분도 아닌 한 1분, 2분 사이에 비브라토를 성공해서 만들어 가셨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비브라토는 자꾸 입술만 움직이고 입술만 움직이고 한다고 해서 뭐 우아우아 쇠쇠 뭐 아와우 이렇게 한다고 해서 비브라토가 되는 게 아니고, 비브라토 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일단 손이 제대로 밀어줘야 돼요. 복식 호흡이든 흉식 호흡이든 제대로 일정하게 밀어줘야 그 다음에는 우아우아든 우아우아든 쇠쇠든 아우아우든 하면 비브라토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호흡과 톤이 제대로 완성이 안 되는 상태에서는 비브라토가 절대 예쁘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보세요. 앞에가 예쁘게 길게 반듯하게 같은 속도로 예를 들면 100km 나왔다고 치면 바람의 속도가 <clears throat> 일정하게 나와야 여기서 뭐 발음을 뭘로 하든 비브라토가 예쁘게 나올 건데, 앞에서 이미 이렇게 톤이 나오는 상태에서 비브라토 붙여봤자 비브라토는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비브라토 원포인트를 하고 오셔도 호흡과 톤이 어느 정도 받쳐주지 않고 완성이 안 돼 있으시면 절대 비브라토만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수업 내용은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닌데 얼른 먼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실망하고 가셨어요. 여기 오시면 비브라토가 금방 될 줄 알았는데 오니까 맨 톤 연습하고 호흡 연습에 대해서 자꾸 알려주고 하니까 실망하고 가신 분들도 계시고 하신데, 엊그저께 오신 그 교감선생님께서는 내내 톤 연습 호흡하다가 마지막에 됐어요. 그래서 이제 비브라토 하실게요 하고 딱 알려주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아주 예쁜 비브라토가 완성을 해서 기분 좋게 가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 있어. 발차기, 앞차기, 뒤차기, 돌려차기, 날려차기. 발차기를 제대로 하시고 싶으시면 일단 다리를 먼저 찢어야 돼요. 발은 차서 허리까지밖에 못 올라오는데 그걸 어떻게 돌려차기를 합니까? 그래서 그 부분, 이 부분 아셨죠? 오늘 할 건 이게 아니에요. 오늘 할 거는 비브라토의 주의사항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 이 수업은 비브라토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 어느 정도 잘 하시는 분들에 해당되는 그런 수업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브라토를 하는 방법은 제 영상에 보시면 비브라토 1, 2, 3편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셔서 배우시면 되고, 오늘 주의사항. 자, 비브라토는 제가 뭐 카바레, 카페, 스타벅스 이렇게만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이렇게 아주 얇고 고운 스타벅스. 이 스타벅스가 뭔 소리인지 모르시는 분은 얼른 비브라토 영상을 보시면 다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좀 굵은 가방, 그 다음에 굉장히 거칠고 음폭이 큰 이런 거칠고 비브라토인데 카바레. 이렇게 세 가지는 갖고 계셔야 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건 이제 제 비브라토 영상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오늘 주의사항은 뭐냐면 비브라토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 중에, 자, 뭐냐면 빵 하고 연주를 하셨어. 뭐 예를 들어서 광화문 연가다. 광화문가 어디죠? 카바레에서 광화문가 치면 손님 다 나옵니다. 스타벅스는 이거 틀어도 돼. 할만해요. 가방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제가 비브라토 영상을 보면 우와, 우아와 아우, 아우를 말씀드렸어요. 이게 이제 시작하는 거죠. 시작. 자, 비브라토 어느 정도 하신 분들 하는 거야. 우아우아에서 우를 빼면 아우아우가 되고, 아우아우에서 아를 빼면 우아우아가 되죠. 그러면 뭐야? 똑같잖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시작. 시작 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죠. 시작을 우로 하느냐 아로 하느냐에 따라서 비브라토가 확연히 달라져요. 자, 그럼 볼까요? 광화문 연가는 우로 할까요? 아로 할까요? 우로 우아우 할까요? 아우아우 할까요? 자, 보실까요? 우아우의 비브라토는 톤이 빵 가다가 언제 비브라토가 나왔는지 모르게 자연스럽게 비브라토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이렇게 크레센도가 되죠. 10번만 보실까요? 자, 이거 알토입니다. 알토 2옥타브, 2옥타브 B 음을 불어볼게요.
자, 톤이 빵꾸가 나갔을 때 빵꾸가 나가 비브라토 변하는 시점에, 요 비브라토 변하는 요 시점에 토가 나면 안 돼요. 언제 변했지? 하고 변해야 돼요. 보세요. 어디서부터 비브라토가 되는지. 다시 한번. 자, 아주 유심히 들으면 아실 수 있지만 이 톤이 비브라토로 변하는 요 시점이 정확하게 안 나와있죠. 그냥 언제부턴가 이렇게 변했죠. 그래서 광화문 연가라든가 보고 싶다라든가 뭐 에일리스라든가 아무튼 약간 좀 요 근래 발라드 이런 부드러운 노래는 우로 시작하셔야 돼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비브라토 우로. 그럼 광화문 연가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지금 비브라토가 언젠가는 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그런데 자, 아로 시작되는 비브라토는 요거와 반대로, 반대는 아니지만 다르게 톤이 쭉 가다가 나 여기서부터 비브라토 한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안 보이실까봐 글씨 크게 쓰다 보니까 노트 겁나 씁니다. 아까는 우와우와 해서 우로 시작되는 비브라토는 빵 하고 멜로디가 가다가 비브라토 시점에서 어느 순간에 모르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크레센도 비브라토고, 아로 시작되는 비브라토는 멜로디가 가다가 나 여기서부터 비브라토 하고 그냥 딱 나와요. 이렇게 일자로. 자, 첫 번째는 우와우와 이렇게 하고, 두 번째는 아우아우. 바로 비브라토가 나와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자, 좀 이제 좀 과도하게 했는데 잘 해볼게요. 자, 어디서부터 비브라토 변하는지가 확연하게 나오죠. 자, 다시 1번, 2번 연달아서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아우아우.
보이시나요? 그래서 지금 비브라토 제대로 잘 하시는 분들 제가 유튜브라든가 이렇게 연주하는 거 이렇게 보면 그냥 요 뒷부분 이렇게 흔들리는 부분만 신경을 쓰시고 요 앞에 연결하는 부분을 신경을 안 써요. 멜로디가 비브라토로 변하는 그 연결부, 변환 시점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면 우아우아고, 그냥 나 여기서부터 비브라토 톤과 비브라토가 딱 구분이 지어지면 아우아우예요. 근데 대부분 아우아우 비브라토만 쓰세요. 아우아우만. 비브라토 잘 하시는 분들 전부 그냥 아우아우 비브라토만 쓰시더라고. 그러면 노래가 트로트나 뽕짝이나 예를 들어서 뭐 신나는 곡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어울려요. 자, 안동역은 바람에, 자, 아우아우 한 겁니다. 지금 아우아우 어울리죠. 여기에 우아우아 해주면 좀 더러우죠. 신나지 않고. 자, 뽕짝도 전통가요 뽕짝도 누가 또 뽕짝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니까 또 무식한 놈하고 막 또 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아니, 뽕짝을 뽕짝이라고 하는데 뭐라 그래요. 막 전통가요 이러면 뭐야. 왜 그런 거 가지고 자꾸 사람을 막 뭐라고 하시고 그러는지 모르겠네. 안 그렇게 봤더니 다시 봐야겠다는 둥 뭐 제가 뽕짝이란 말을 썼다고 해서. 자, 뭐 그렇고요. 그런 뽕짝이라는 전통가에 보면 아우아우 했어. 아우아우. 아우아우. 거기에 이거 쓰면 들어온 것처럼 반대로 우아우아는 아까 말씀드렸던 조금 가발이나 이렇게 좀 한 30, 40대, 30, 40대, 40, 50대 좋아하시는 이렇게 좀 부드러운 노래, 그런 노래는 우아우아 쓰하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거기에 아주 살짝 아우아우 하시면 이렇게 해버려요. 보고 싶다고 이렇게 우아우아 쓰시는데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우로 시작하는 비브라토는 굉장히 보드랍게 나가고 아로 시작하는 비브라토는 좀 거칠게 나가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분명히 구분해서 쓰셔야 돼요. 이게 오늘 말씀드릴 핵심인데요. 그래서 요 아우아우로 시작하는 비브라토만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것만 주로 쓰시는 분들은 어떤 노래를 해도 다 약간 올드하게 들려요. 옛날 노래처럼 들려요. 심지어는 자, 고향의 봄을 보시면 나의 살던 고향 이렇게 하는 것과 아우아우죠. 나의 살던 고향 이건 우아우하고. 자, 그 부분 보세요. 자, 우아우하고 아우아우고 확연하게 들으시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말씀드린 건 비브라토를 하실 수 있는 분에게 드리는 주의사항이라고 했죠. 비브라토를 요것만 쓰지 마시고 최소한 두 개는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멜로디가 쭉 가다가 어느 시점에 모르게 바뀌는 우부터 시작. 우는 입을 닫히고 아는 입을 벌어지죠. 그래서 닫힌 입술에서 시작하는 우아우아, 그리고 열린 입술에서 시작하는 아우아우, 요거 분명히 구분해서 써주셔야지 아름다운 연주가 나옵니다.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정말 연주를 잘하시는 분인데 들어보면 이 아우아우 거친 비브라토만 갖고 있으니까 모든 노래가 다 같아요. 근데 그 비브라토 하나만 두 개로 구분해 주시면 아 하는 비브라토와 아 하는 비브라토 두 개만 구분해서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노래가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노래가 봐서 아 요건 우아우아겠다라고 한 번만 생각하고 보시고, 아 요건 아우아우겠다라고 한 번만 생각하고 보시면 지금보다 훨씬 좀 멋진 연주가, 듣기 좋은 연주가 됐다고 생각해서 요거 진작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말도 잘 안 나고 해서 아주 짧게 하려고 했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요. 자, 확실히 이해하셨죠? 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주의사항, 연주하시면서 할 수 있는 주의사항이 또 생각나면 이런 식으로라도 발음이 제대로 돌아오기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라도 해서 계속 조금씩이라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